아침 긍정학원 삼백팔 일차. 오늘은 아침이 아닌 저녁에 긍정학원을 외치려고 한다. 아침부터 바쁜 일정이 있었고 그것을 소화하고 조금 쉬는 시간에 이렇게 외치고 있다. 오늘 하루 아침부터 오후까지 컨디션도 무척 좋았고 지금도 기운이 아직 나는 것을 보니까 어제 그 힘들었던 만큼 충전을 통해서 오늘 기분이 좋고 기운이 많이 올라간 것 같다. 감사하게 느끼며 오늘 하루도 아직 다섯 시간, 여섯 시간 남았기 때문에 이 남은 시간 동안 최선을 다해서 마무리 잘 해보도록 하자. 어제는, 어, 새로운 환경에 처하는 방, 새로운 환경에서 내가 그것을 습득하려는 그런 것들이 어렵게 느껴졌고 또 새로운 것을 배우려고 하다 보니까 그만큼 내가 신경이 쓰여서 많이 에너지가 소모가 됐던 것 같다. 그래서 저녁에 운동도 피하게 됐고 시, 어, 시간도 잘 효율적으로 그렇게 하지 못했는데 그 시간을 아깝다고 생각하지 않고 내가 몸이 피곤하니까 이것은 휴식이 필요하구나라는 생각으로 휴식을 취하고 일찍 저녁에 잠자리에 들었던 것 같다. 그랬더니 오늘 아침에 몸이 개운해졌고 다시 에너지가 많이 올라가서 오늘은 기분 좋게 지금도 열심히 내가 어, 계획한 것들을 잘 이루어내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휴식이라는 것도 사람마다 그것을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따라서 잘 효율적으로 잘 활용을 하면은 그것도 긍정적인 그리고 더욱더 도움이 되는 쪽으로 흘러가는 것 같다. 이것도 하나 배운 오늘 하루의 그런 오늘 하루 배운 습득을 통해서 다음에도 내가 많이 뭐 피곤하거나 그리고 처져 있을 때는 휴식을 통해서 에너지를 더욱더 끌어올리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되었으면 한다. 일. 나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사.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는다. 사. 아침 긍정어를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매일매일 몇 번씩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영어로 아침 긍정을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팔. 나는 저녁 일곱 시까지만 먹는다. 나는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구. 나는 나의 직업, 내가 장구를 치면서 노래하는 가치를 전 세계적으로 알리는 인물이 됐다. 십. 이런 생각을 퍼내는 해답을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베스트 일 위가 됐고 전 세계로 영어로 번역되어 수천만 부가 팔려나갔다. 그리고 나는 내가 장구를 치면서 노래를 하는 이러한 공연과 동시에 나의 해답을 전 세계에 돌아다니며 알리게 되었다. 십일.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유월까지는 월 순수익 오백만 원씩을 벌게 됐고 칠월부터 십이월까지는 월 순수익 천만 원씩을 벌게 됐다. 여기에 대한 아이디어와 여러 가지 생각들 그리고 복합적인 것들을 내가 계속 계속 생각하고 연습을 하다 보면 거기에 대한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게 되고 그만큼 수입도 늘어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이월에는 서울로 상경해서 더욱더 큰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됐다. 내가 원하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졌고 그만큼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더욱더 힘이 들더라도 나의 모든 에너지를 쏟아서 더욱더 성장할 수 있도록 그러한 빨리 걸을 수 있는 길을 만드는, 만드는 것이 중요한 것 같다. 그리고 내가 어제 느낀 것들은 요즘 나에게 더욱더 좋은 에너, 사람들에 대한 에너지들과 나를 도와주시는 분들, 그리고 주변 지인분들, 주변 지인분들을 통틀어서 많은 분들이 나에게 도움과 함께 나에게 많은 조언들, 그리고 내가 많이 배울 수 있는 여러 가지 환경의 틀을 만들, 만들어 주시는 그런 기회가 생기는 것 같다. 이것도 하나의 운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운도 내가 만드는 거고 그것을 운을 잡는 것도 나의 능력이라고 생각한다. 그러한 것들을 내가 잘 컨트롤하고 잡을 수 있도록 더욱더 최선을 다해서 그러한 마음가짐을 널리 퍼, 널리 크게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의 기운을 내가 가져올 수 있도록 또한 나, 나의 기운을 많은 분들에게 전달해 줄 수 있도록 더욱더 큰 그릇이 되도록 하자. 오늘 마지막 남은 시간 잘 활용해서 내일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한다. 오늘 마무리도 감사합니다.